네, 반갑습니다. 올로르입니다. 자, 1월 14일 금요일, 장 마쳤고요. 자, 오늘도 이제 어제 미국장 하락했기 때문에 갭 하락 시작해가지고, 그래도 다행히 뭐 양봉 도치로 마무리했는데 아직까지는 또 위험관리 하셔야 돼요. 자, 오늘 종목은 6종목이에요. 오디텍, 하이로닉, LG이노텍, SV인베스트먼트, 유진테크, LS네트웍스예요. 자, 오디텍 먼저 볼게요. 오늘 상이죠. 저도 오늘 이 종목 매매했는데, 너무 빨리 잘라버려가지고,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상갈 종목을 잘 매매했다. 자, 이렇게 스스로 위안을 하고 있어요. <laughs> 예. 자, 볼게요. 어차피 상이니까 이제 아시죠? 기준봉 종가부터 시가의 몸통인데, 이게 상간 종목은 이제 위에서 이제 눌린다고 해서 바로 사는 게 아니고 최소한 한 중단, 이게 중단, 이런 자리, 이 근처 오면은 이제 분할로 매수 모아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사는 건 아니다. 아니면 여기 있죠. 여기 전고점 선을 이렇게 끄어놔요. 좀 줄여가지고 전고 이런 라인 있죠. 이런 라인, 이런 라인 딱 끄어놓고 여기 지지되는지 먼저 보시고, 혹시 지지된다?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분할로 한번 사볼 수는 있어요. 하이로닉 이것도 자, 전고점 어디? 여기. 자, 9350 있죠. 9350. 요거 이제 지지되는지 보시고, 자, 이것도 그냥 상한가니까, 중단 근처에서 아마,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 자, LG 이노텍이에요. 자, 최근에 물론 많이 올랐어요. 예. 잠시만요. 지금 이거 이평선이 하나밖에 없네요. 자, 두 개. 자, 이렇게 해서 이평선 보시고, 자, 전고점 돌파했죠? 돌파. 자, 일단 돌파되면 어떻게? 요거 지지되는지, 먼저 어디서 지지되는지 확인하고 이제 매수를 하시는 거예요. 그냥 막 사는 게 아니고. 일단 거래량도 마음에 들고, 요거 이제 이 봉의 시가 이탈하는지 한번 보시고, 자, 이제 5일선이 아마 이제 골든 크로스 날 거예요. 나고 이제 쭉 올라오면 이평 근처에서 이제 지지반지 확인하시고 뭐 매수하셔도 되고. 자, 오랜만에 제가 대형주로 넣었어요. SV인베스트먼트. 자, 저항. 먼저 지지와 저항을 잘 보세요. 자, 선. 이거 지지죠? 이거 저항선. 다음 전고. 다음 또 이렇게 고점 이렇게 끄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뭐 기준봉 매매는 아니지만, 이제 9%예요. 거래가 많이 터졌기 때문에 한번 이거 뭐 전고점, 요런 데 지지되면 눌리면 산다.
그렇게 한번 매매를 해보시라고 제가 한번 넣어봤어요. 그래서 지우고, 자, 다음 유진테크. 이것도 이제 기준봉 매매는 아니에요. 하지만 자, 여기 이전 기준봉 있죠? 이 시가를 이탈해 가지고 밑에서 놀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다시 내렸죠. 이렇게 쌍바닥, 쌍바닥 다시 돌파, 맞죠? 돌파했는데 전고점을 어쨌든 근처에서 마무리했다. 그럼 이제 다음 주가 중요하겠죠. 이거 돌파할지 아니면 다시 내려올지. 자, 내려온 다음에 이거 다시 기준 매매 가능해요. 그러면 어디? 이 시가, 이 기준봉의 시가를, 이 봉의 시가를 손절 라인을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LS네트웍스. 자, 윗꼬리 길어요. 이 말은 뭐다? 위에서 많이 팔았다는 얘기죠. 그래도 자, 전고점들 돌파했어, 맞죠? 위에서 마무리했다. 혹시나 개미는 이런 캔들을 싫어하겠죠? 그럼 누가 좋아한다? 예, 세력은 좋아한다. 혹시 개미가 턴 게 아니라 개미를 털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일단 한번 넣어봤어요. 자, 올라가더라도 한번 보시고, 일단 뭐 이 근처에서 시가나 이거 저항 있죠, 저항 여기 전고점, 여기 지지대 한번 보시고 뭐 분할로 매수하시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거래량도 많이 터졌고, 맞죠? 자, 이렇게 오늘은 6종목이고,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알려드린 이 종목들은 차트 공부용이에요. 이걸 바로 뭐, 이렇게 왔으니까 바로 사야지, 이게 아니고, 자, 언제 어디에서 눌림을 주고 지지가 되고 다시 돌리는지, 자, 그런 거 보시고 이제 차근차근, 분할 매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 모든 매매는 여러분 본인 스스로가 책임지시는 거예요. 뭐 제가 아무리 좋다 해도 지금 현재 기준은 제가 좋다고 차트를 올리지만 이게 갑자기 뭐 지수가 급락한다든지 대외 변수가 생기다든지 그 회사에 악재가 생긴다든지 그러면은 뭐다? 예, 차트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 그 감안하시고 잘 대응하시기 바래요. 자, 어제 거 볼게요. 라인테크. 자, 이거 기 안 좋죠? 패스. 알루코. 자, 들어왔어요. 자, 지금부터 모아갈 수 있는데 가급적이면 좀 중단죠, 중단. 이 근처에 오면 좀 모으면 좋을 것 같다. 왜? 이게 몸통이 너무 크니까. 아니면 여기 사시고, 아니면 뭐 예를 들어 3분할인데 높으니까 3분할을 다시 또 쪼개가지고 6분할로 산다든지, 예, 그런 것도 방법이에요. 자, V1텍 장중에 매수 가능했죠. 요런 꼬리 잡았으면 바로 수익이겠다, 맞죠? CIS 장중에 잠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고, 자, 못 샀고, 3기 마찬가지죠, 마찬가지. 신성 델타테크. 자, 이거는 자, 여기 이전 기준봉 시가인데 이탈했다 다시 붙었죠. 예, 좀 더 지켜보세요. 아직 뭐 나쁘진 않다.
자, 12일 거 모아텍이에요. 모아텍. 자, 이거는 이날 제가 이제 넣었는데, 자, 상단에서 한번 위에서 또 한번 위에서. 신기하죠? 음봉인데 이 기준 이 상단선을 이탈하지 않아요. 세력이 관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현우산업 N자. 자, 오늘 이거 제가 한 10% 정도 수익 냈는데 N자 모양, 물론 끝에 밀리긴 했지만 거래량도 마음에 들고 괜찮다. 이건 한번 잘 보세요. 지금 바로 산다? 아니에요. 5평, 20평 올라올 텐데 2평선 근처에서 사든지 아니면 이런 지지라인 있죠. 지지라인 이렇게 여기 저기 이런 꼬리, 이런 날이 그죠? 이런 데서 그어 놓고, 자, 여기를 지지하는지 아니면 이 봉의 중심, 여기 중심, 이게 지금 이게 기준선이에요. 기준선 맞죠? 기준선이니까 아직 지금 못 사요. 내려오면 한 중단까지 내려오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5일평선까지. 그럼 그때 매수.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자, 후성. 자, 이쁘게 잘 올라가고 있죠? 기준봉의 상단을 이탈하지 않는다. 해성 DS. 자, 사실 이거 오늘 N자가 될 줄 알았는데 좀 약해요. 전고점. 네, 전고점이죠. 돌파할 때 그냥 터져야 되고, 자, 여기 이전 고점들. 여기죠. 여기 지지되는지 한번 보시고, 5일평이네요. 그 다음, 자, 11일 거 모다이노칩. 자, 이제 간당간당 하죠. 지금 저는 매수 안 해요. 하면 뭐다? 양봉 돌릴 때, 돌리고 난 뒤에 사는 게 낫지. 여기만 샀는데 바로 이탈하면 바로 손절이죠. 예, 이건 바로 사면 안 된다. 자, 텔레칩스 매수 가능하죠. 예. 삼화콘덴서 매수 가능해요. 성호전자, 자, 매수 가능하다. 이탈하면 뭐다? 손절인데 바로 밑에 막 예를 들어 입선이 있다. 그러면 이제 본인이 이제 판단하는 거죠. 아, 이탈하긴 했는데 나 20일까지 한번 볼 거야. 뭐 그래가지고 이탈하면 손절하고 손실이 좀 더 커지겠죠. 그건 이제 본인이 감내하는 거죠. 예, 본인 결정에 대한 책임이니까. 자, 다음 TSI. 지금 뭐 살 기회가 없고, ENF테크. 자, 이것도 지금 자, 전고점 아직은 뭐 지지하고 있어요. 맞죠? 예, 5선 지지했고, 이런 거 이제 차곡차곡 조금씩 모을 수도 있는 거죠. 자, 모아가 되는 가급적이면 이평선 근처, 지지선 근처에서 모으는 게 좋아요. 서울 반도체. 자, 이거는 지금 기준선 이탈했다가 다시 돌파. 예. 뭐 지금 아직 매수 타이밍 아닌 것 같고요. 좀 기다려 보세요. 자, 1월 7일 퍼스텍. 자, 어제 상한가 간 이후에 자, 음봉. 자, 조금만 더 내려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렌시스. 매수 가능하다.
PHC 매수 가능하다. 맞죠? 좋죠? 지금 중심에서 잘 버티고 있잖아. 계속 윗골인데, 언젠가 한번 뚫으려면 거래량이 팍 터져야 돼요. 그리고 이녹스. 세죠? 이때거든. 제가 편입한 게 맞죠? 기준봉이니까. 이때 하루 기회 주고 안 줬어요. 인탑스. 자, 지금 중단 근처 매수 가능하다. 인팩. 지금 아니죠? 하지만 5일선 지금 지지받고 지그재그로 잘 올라가고 있죠. 원익 PNE. 자, 매수 예, 가능하죠. 예, 맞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제가 5일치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5일치 거 봤는데, 자, 물론 이게 차트가 다는 아니죠. 하지만 지금 제가 이 종목을 뽑는 기준은 뭐 다른 것도 아니고 오로지 차트만 봤을 때, 차트랑 뭐 거래랑 이거 봤을 때 괜찮다. 그런 종목들 위주로 제가 뽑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저처럼 한번 매일매일 종목을 한번 뽑아보세요. 그 자체 공부거든요. 이게 매매 간종 추가하고 추가하고 없애고 이렇게 관리하시면 차트 보는 눈이 훨씬 좋아진다. 아시겠죠? 자, 여기 금요일 이번 주 한 주 힘든 한 주 잘 매매하신다고 고생 많으셨고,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이따 밤 10시에 라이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마칠게요. 뿅.